자, 그래서 번개가 친 곳에 거리 측정 방법이 아까 빛이 딱 뭐 했을 때 번쩍했을 때랑 내가 나한테 들리는 그 소리, 그 시간차를 보면 돼. 요 시간차. 시간 차이를 이용해서 번개의 거리를 계산한 방법. 중요한 건 시간 차이지. 제일 중요한 거 그럼 당연히 뭐야? 시간 차이. 얘들 수업이야. 발가락으로 해도 되는. 자, 이식 가주어니까. 자, 뭐 하다? 가능하다. 얘가 측정하는 것은 거리를 그러니까 번개친 곳, 이 strike가 원래 치다라는 거의 명사형이거든. 번개치기의 거리니까 약간 말을 번개친 곳의 거리라고 할게. 그냥 번개친 곳의 거리를 측정하는 것이. 근데 어떻게 by count, count가 뭐야, 잠깐? 셈으로써. How much time pass 하느냐. 얼마나 시간이 많이 뭐 하는지? 지나가는지. 그 뭐와 뭐 사이라 했어, 아까 내가. 번개를 뭐 하는 거? 본 거. 그 다음에 천둥 소리를 먹는 거? 듣는 거. 그 사이에 시간차를 계산하면 나온다고. 소리가 340m를 간다는 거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나 why? 왜 이 방법이 뭐야? 효과가 있느냐? 이 방법이 왜 work가 효과가 있다. A bolt of lightning. 뭐 우레 같은이라는 뜻이가 a bolt, 우레 같은 번개가 쳤을 때, 그러니까 번개가 쳤을 때 해도 돼. 그것은 뭐를 달군다. 뭘 뜨겁게 한다? 공기를 뜨겁게 하겠지. 얼마까지? 약 2만 도씨까지. 사람 타 죽잖아, 그래서 다. This is more than three times. 여기 three times가 여기도 3배. More than은 뭐였지? 이상. 그럼 이것은 3배 이상 더 뜨거운 거야. 이게 놀라운 건 얘보다. Surface of the sun. 태양의 표면보다 이게 3배 이상 더 뜨거운 거래. 자, this heated air. 이 가열된 공기는 이것 때문에 이 문장 위치가 가능한 거야. 위에서 아까 heat 한다겠지. Heat 한다겠으니까 여기에 들어가야 맞지. 이 가열된 공기는 만든다. A wave of pressure wave. 압력파의 파장을. 압력파의 파장. 이렇게 할게. 파동 파장이 웨이브야. 압력파의 파장을 만들어낸다.
Collide가 부딪히는 누구와? 더 차가운 공기와, 아까 이제 뜨겁게 됐다 했잖아. 차가운 공기와 around it이 뭐냐 이게? 주변에 있는. 아까 얘가 2만 도씨까지 올라갔지? 그러면 이제 주변에 있는 온도는 더 낮잖아. 걔랑 충돌한다고. 그러면 이제 압력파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자, 컴마 뒤 ing 뭐뭐 하면서잖아. 이거 분사구 뭐 문법으로 되게 잘 나오지. 만들면서 음파를, 음파, sound wave. That travel outward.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야, 바깥쪽으로 이동을 해야 나한테 들릴 거 아니야, 그지? 자, 소리는 travel 한다. 이동한다. Through the air. 공기를 통해 약 얼마나 했지 아까? 340m하고, 이 second가 초 아냐? Per는 당이야, 초당. Per second가 초당이야. 초당 340m를 공기를 통해서 이동한다는 거야. 그러므로 만약 네가 multiply 곱하면, 이 곱하다야. Number가 뭐지? 수를 하고 second 갖고 뭐라고 했어? 초. 초의 수를 곱하면 누구와 누구 사이에? 그 번개와 천둥 사이에. By는 by가 로야. 얼마로? 345로 곱하면 the result will tell you. 그 결과는 너에게 말해줄 것이다. How many meters away the lightning was. 얼마나, 그러니까 우리말로 몇 미터나 떨어져 있는지 이게 낫겠다. 몇 미터가 떨어져 있는지 누가? 그 번개가. 번개가 몇 미터가 떨어져 있는지를 너에게 말해줄 것이다. How many 미터가 떨어져 있는지지. 원래 영어로는 얼마나 많은 미터들이 떨어져 있는지니까 우리말은 그렇게 안 쓰잖아. 몇 미터가 떨어져 있는지 이렇게. 예, 서술형 괜찮아 얘들. 예를 들어 만약 이 take가 시간이 나면 다 걸리다. 얘는 뜻이 없어. 자, 10초가 걸리면 to hear the thunder, 그 천둥 소리를 듣는데 this means 이것을 의미한다. 번개가 몇 미터 떨어져 있어야 돼? 10 곱하기 340이니까 3.4km 떨어져 있다. 됐냐? 아주 쉬운 얘기. 요즘 애들은 번개를 못 봐서 이거 옛날에 선생님 시골 때는 엄청 많이 봤는데 나무 막 그 쪼개져 있고 교육받고 했어 학교에서. 저기 번개 칠 때 우산 쓰지 말라고, 번개 맞아 뒤진다고. 지금은 그런 것도 없어서. 아, 2번은 감옥 같은. 근데 내가 혼자 쉬고 싶은 거요. 혼자 쉬고 싶어가지고 시골에 있는 집 있잖아. 시골집을 예약해서 혼자 이제 쉬고 싶어서 갔는데 거기 할머니가 이상해. 음산해. 그 얘기야. 그 얘기야 그냥. 아무 얘기도 없어요. 나올 확률은 무지하게 낮아. 작년에 I decide 약간 빨리 할게요. 나는 결심했다. To spend 보내기로. New Year holiday가 뭐냐? 새해지. By oneself는 뭐야? 혼자서 이렇게 써. 혼자서. Alone이 alone. 혼자서 보내기로. I didn't want. 난 원하지 않았다. To go. 가기를. To a noisy party. 시끄러운 어디? 파티에. 아니지. 여기에 저기 차은우가 와봐. 얼른 가지. 차은우가 안 왔으니까 얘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 파티에 만약에 내 동창 옛날에 내가 정말 사랑했던 남자가 온다 그러면 얼른 가지. 자, what I needed는 뭐야? 내가 필요한 것은, 물론 이제 틀리게 낼 때는 that으로 낼 거야. Was a few days of peace and quiet. 이게 며칠이잖아. 며칠간의 평화와 조용함. 며칠간의 평화와 조용함이었다. 그래서 I book 이게 예약하다. 난 예약했다. 룸이 뭐요? 방을. 어디에 있는? 오래된 시골집에 있는. 나는 도착했다. 언제 도착? 이브가 무슨 날이야? 새해 전날이지. 새해 전날에 도착했다. 야, 여기도 이게 서술형으로 되게 중요해, 이거. 이것도 되게 괜찮아, 이건. It being, 원래는 it was가 맞아야 되지 않냐? 분사구문이라 being으로 바꾸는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해. It being a cold and rainy evening. 아, 춥고 비 오는 저녁이었지만, 내 심장은 pound가 뭐야? 뛰다지. 뛰기 시작했다. With excitement. 흥분으로. 신남으로 뭐 다 돼. 신난 거야, 얘가 갔어, 처음에. The house looked amazing. 그 집은 멋져 보였다. 멋진 놀라운이라는 뜻이야, amazing이. 어디가 틀리긴 했더니 amazed겠지? Amazed는 주어가 감정이 있는 생명체만 가능하거든. 사물일 때 무조건 ing야. 나는 서둘러 어디로 올라갔다? 현관의 계단을. 현관 계단 정도 하면 돼, 우리말로. 현관 계단을. 그리고 knock on the door. 뭐 했다?
문을 두드렸다. 이게 뭔 말인지 알지? 미국의 단독주택 보면 집 올라갈 때 약간 올라가잖아요. 자, 잠시 후에 그 문이 slowly open. 천천히 열렸다. 뭐와 함께? 끼익 소리. Creak가 끼익 소리가 나네. 끼익 소리. Creaking sound와 함께 문이 열려. 드러내면서. Reveal이 드러내다지. Frowning old woman 하면 찌푸린, 얼굴을 찌푸린 노파를 드러내면서. 그러니까 문을 하고 딱 여니까 얼굴 찌푸린 노파가 있는 거야. 자, without a word. 한마디도 없이 she, 그녀는. 그녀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뒤로 들어가야 맞지. 그지? 이 그녀가 나타난 말이 앞에 있어야지 이미. 나를 이끌었다. Led me. 천천히 up to my room. 어디로? 내가 방으로. 자, 그 방은 was dark. 어두웠다. 텅 비어 있었다. 그리고 완전히 뭐였다? 고요한이지. Simply silent가. Completely가 완전히 완전히 고요했다. 얘도 서술형도 괜찮지. 이게 with 목적 ing거든. 분사구문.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 소리를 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With 목적 ing, ing에서 병렬이야. 때문에라 하면 누가 뭐 했기 때문에, 누가 뭐 했기 때문에. 아무도 움직이거나 making sound 하지 않았기 때문에 I could hear. 나는 들을 수 있었다. Hear가 무슨 동사지? 듣다를 무슨 동사가 해야 되네? 목적 ing 나오잖아. 여기 ing. 물론 tic이라고 해도 돼. Ing 빼도 돼. to는 안 돼. 나는 들을 수 있었다 하고 그 시계가 째깍거리는 걸. 이게 방 두 개 떨어져서란 뜻이야. 방이 두 개가 떨어져서 있는 그 시계 소리가 들린 거야. 무지하게 조용했다는 뜻이지, 그지? 자, it was like being in a prison. 꼭 그것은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였다? 감옥에 있는 것처럼 보였다. Staying there. 거기에 머무르는 것은 had been my decision. 내 결정이었다. 그러나 it was not a good one. 그건 좋은 것이 아니었다. One이 누굴 받아야 돼? 결정이지. 처음에 갈 때는 excitement였다가 이상한 노파를 만나서 뭐 한 거야? 무서운 거지? 무섭다고 안 나? 아, 무섭다는 안 나왔구나, 아직. 그지? 아니, 이런 할머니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 일본의 애니메이션 나오는 거 할머니들 있잖아. 코 크고. 이만한 할머니들 나오는. 일본 애니메이션에 그 코 큰 애들 많이 나오지 않나? 센가 이치로 이런 데 나오지 않나? 응. 일본 애니메이션 엄청 재밌잖아. 네, 카라쿨 호수. 야, 호수가 이렇게 물이 막 들어오기만 해. 나가지 않아. 그 물이 어떻게 될까? 아니, 차? 물이 들어오기만 해. 나가지 않으면. 짜지지. 짜지잖아, 짜. 이거 그 얘기야. 이거 겁나 짜디야. 짜면 배가 움직일 수 있어, 없어? 배가 둥둥 위로 뜨니까 넘어지지, 옆으로. 너무 위로. 부력이 좋으니까. 이거 그냥 그 얘기예요. 그래서 타지키스탄의 카라쿠로스의 지리적 특징 형성을 이거야, 그냥. 자, located. 당연히 중요한 문법이에요. 위치한. PP를 써야겠다. 300m하고 above sea level이 뭐야? 해발. 해발 3600m에 위치한 어디에? 이 산맥에 어디에? 타지키스탄에. 얘들은 다 중요한 거 아니지? 일단 산맥이야, 산맥. 산맥에 여기에 높이 위치한 3600m에 위치한 카라쿨 호수는 is the highest lake다. 가장 높이 있는 호수다. In the entire region. 전 지역에서. 이게 전체이고 region이 지역이잖아. Having been formed. 형성되었기 때문에 형성된이라고 해도 돼. 이거 얘 생략해도 돼. Having been. Formed만 써도 돼. 누구에 의해서? Meteorite. 유성. 유성에 의해서 형성된 지구를 뭐한? Strike의 과거니까 때린이지. 약 몇 년 전이냐 이게? 2500만 년 전에 지구를 친 유성에 의해서 형성된 이 호수는 sit은 놓여 있다. 앉아 있다는 말이 안 되잖아, 그치? 놓여 있다. Inside an impact crater. 이거 충돌 분화구 안에. 아, 얘가 충돌해서 들어가면 뭐해? 깊이 들어가니까 호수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안쪽으로 움푹 파일 거 아니야. 거기에 생긴 호수라는 거야. 자, PP 또 나왔네. 당연히 중요하지. 에워싸여진. 에워싸여진 뭐에서? 소금 침전물에 의해. 수금 퇴적층에 의해서도 돼. 그리고 having no outflowing river. 바깥으로 흐르는 강이 없기 때문에. 여기 ing. 여기는 pp고 여기 ing 다 외워야 돼. 여기는 문법이 좀 중요해.
그 호수는 is one of the saltiest lakes. 가장 짠 호수 중에 하나다. 아까 내가 one of the 무슨 명사라고 했어? 복수. 그게 lake s가 붙어야 돼. 막 미세하게 낼 때 이런 거 낸단 말이야. 아시아의 전 지역에서 가장 짠 호수 중에 하나다. 자, 그 호수는 so 대신에 매우 짜다, 사실. that은 그래서라고 하면 해석이 엄청 쉬워져. 그것은 매우 짜다, 사실. 그래서 이렇게. Only a single species of marine creature. 즉, 해양 생물의 단 하나의 종만. 그 종이 the stone loach래. 이 물고기 이름이야. 그러니까 이 해양 생물 중에 요 딱 물고기 요거 하나만 하고. 근데 이게 어떤 물고기야? Lives on the sandy bottom. 모래가 있는 바닥에 산대. 호수의 바닥에 모래가 있는 곳에 사는 이 물고기 종만이, 이게 is지, 단수. 얘가 주어였잖아. We able to survive in. 그 안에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 사는 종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자, its marsh wetland. 그래서 습지대를 이렇게 얘기해요. 원래 이것도 습지대이거든. 이것도 습지대야. 이게 같은 습지대의, 그리고 뭐야? 섬은, 아, 습지대와 섬은 그러나 이렇게 attract 끌어당긴다. A wide range of migratory birds. 넓은 범위의 철새를 migratory birds라니. 이게 이주하는 이란 뜻이야. 이주하는 새니까 철새 아니냐? 그지? 철새를 끌어들이고 누굴 포함해서? 히말라야 vulture가 독수리. 독수리 멋있는데 영어로는 vulture 별거 아니지. 이지? 그 다음에 누구지? The Tibetan Sand Grouse인가? 밑에 봐봐, 이름이. 이걸 포함한 철새를 끌어당긴다. 철새가 거기 많이 간대. 자, 호수의 high salt content. 높은 소금 함유량. 오, 따, 참 졸그지라려. 높은 소금 함유량을 만든다. Make it for two. 감옥진모기 대표적이지, 이거. 이것도 서술형을 좀 알고 있으면. 너네 서술형 안 나오잖아. 자, 그 호수의 높은 소금 함유량은 만든다. 어렵게 인간이 이렇게 그것을 항해하는 걸. 내가 왜 항해 못한다겠지? 너무 짜서 부력이 높아서 배가 위로 떠버린다. 자, this is because. 이건 왜냐하면 그들의 배가 float 하기 때문이다. 뜨기 때문이야. So that 또 나왔네. 그지? 매우 높이.
뭐에서? 아주 농도 짙은, 이게 짙으냐, 농도가 짙은 물에서는 아주 높이 뜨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배들이 are continually 지속적으로 무슨 위험에, 이게 tip over는 옆으로 이렇게 넘어지는, 옆으로 넘어지는, 뒤집히는 거 있지. 뒤집힐 위험에 있기 때문에. 위험이잖아, 이게. Tip over는 이렇게 뒤집히는 거야, 옆으로.